네, 제가 오늘 정한 주제는 어, 디자인이 무엇이고 어떻게 해야 되고 왜 해야 되고 이런 것에 대한 좀 원론적인 얘기를 좀 하려고 해요. 오늘 강의의 목표는 어, 디자인을 스스로 습득하는 방법, 네, 디자인 지식을. 그러니까 저거 저게 저 혼자서 주장하는 게 아니라 바바라 오클리라고 이제 교육 심리학자가 테드에서 말한 내용 중에 교육의 궁극적인 본질은 어, learning how to learn이다 이렇게 얘기한 게 있거든요. 근데 거기서 영감을 받아가지고 제목을 저렇게 정했습니다. 디자인 지식을 스스로 습득하는 방법. 그러니까 자기가 지식을 스스로 습득하는 방법을 알면 어, 저절로 스스로 발전할 수 있으니까 저게 제일 궁극적인 목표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혹시 요거 한번 읽어보실래요? 네. 현재 알고 있는 것과 알고 싶어하는 것 사이의 정보 격차에서 파생되는 박탈감. 요게 한 단어로 뭘까요? 저게 조지 로엔스타인이라고 카네기 멜론 대학 교수가 한 말인데 호기심이라는 단어를 저 행동경제학 교수가 풀어낸 말이에요. 학생들이 호기심을 잃어가는 게 제일 큰 문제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거를 강조하고 싶어서 갖고 왔고, 제가 가장 많이 하는 말 중에 하나가 이거예요. 예, 호기심을 잃지 말고 끊임없이 의심해라. 끊임없이 의심해라. 내가 하는 말이 진짜인지 아닌지 여러분들 알 수 있어요, 없어요? 모르잖아요. 예, 제가 하는 말이 거짓말일 수도 있고 사기치는 거일 수도 있고 여러분들을 가스라이팅 하는 거일 수도 있잖아요. 예, 그런 의심을 계속해야지 사실 조금 공부를 하게 되고 디자인이 발전하는 거기 때문에 그거를 꼭 생각을 했으면 좋겠다는 의미로 갖고 왔고, 그리고 저희 지도 교수님도 항상 하는 말이 교수가 하는 말을 믿지 마라. 예, 교수가 무슨 책을 추천했어요. 그러면 그 책을 읽어봐야 돼. 왜냐면은 교수는 그 얘기를 듣고 내가 해석을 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그거를 계속 찾아보고 하는 습관을 들이면 훨씬 더 발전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제일 그 수업할 때 많이 하는 것이 정의에 대한 얘기예요. 정의에 대한 얘기. 기본적인 거 하나를 먼저 알려주고 싶어요. 예, 첫 번째, 그 요즘에 빅데이터 시대라고 하잖아요. 그래가지고 데이터라는 얘기가 많이 나오고 여기도 단어가 나오는데 저기 정보라는 단어가 나오죠. 정보라는 단어가 나오고 그리고 앞에도 제가 지식이란 말을 넣었죠. 지식. 그러니까 이게 데이터가 쌓여서 정보가 되고 정보가 쌓여서 지식이 되고 지식이 쌓여서 지혜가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그러려면은 각 단어에 대한 정의를 명확하게 아는 게 제일 중요해요. 제가 수업 시간에도 해보면 사실 우리가 너무 다 알고 있는 단어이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정의를 고민을 하지 않아요. 그래가지고 그거에 대한 정의를 먼저 알려드릴게요. 데이터의 정의는 Arrangement of Fact without System. 그러니까 빅데이터라 그러죠. 여러분들 이름 하나하나가 다 있잖아요. 근데 제가 그걸 다 모았어요. 그러면은 하나의 빅데이터가 되겠죠. 근데 그게 누가 뭘 잘하는지, 누가 Rhino를 잘하는지, 누가 캐드를 잘하는지, 누가 일러스트를 잘하는지 제가 잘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불확실성이 있겠죠. 내가, 내가 만약에 디자인 일을 시킨다고 했을 때. 그러면 이 사람들이랑 좀 교류를 해요. 그래가지고 내가 질문한 사람 위주로 이렇게 대답을 하고 하다 보면은 뭘 잘하는지 알겠죠. 그럼 그게 하나의 정보가 되겠죠. 그래서 그게 reduction of uncertainty, 그러니까 불확실성을 줄인 게 정보라고 하는 거예요.
그다음에 그게 하나하나 쌓여서 이제 어느 정도 그 내가 제품과에 대한 인식이라는 게 있을 수 있겠죠. 제가 요- 오늘 강의했는데 답변도 질문도 열심히 하고 답변도 많이 하더라. 뭐 이런 거가 쌓여가서 하나의 지식이 되면은 그걸 나중에 활용할 수 있겠죠. 제가 강의하고 있는 순천향대 디자인 경영학과 학생들이랑 뭐 이렇게 조인을 한다거나 같이 협업 수업을 한다거나 뭐 그런 식으로 활용할 수 있겠죠. 근데 이제 지식은 그래서 정의가 어떻게 되냐면 specific information about something. 무언가에 대한 특정한 정보예요. 그냥 다 아는 정보면 별로 의미가 없는 거고 지식이라고 할 수가 없겠죠. 근데 내가 알고 있는데 그게 유용해야 되고 무언가에 대한 특별해야 돼요. 일반적인 상식의 선에서는 사- 상식이랑 다른 부분이 이제 지식이라는 거는 좀 다른 그 뭐라고 하지, 가치가 있- 있는 거를 얘기하는 거죠. 근데 그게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예, 요번 학년에만 해당하는 게 아니라 내가 요번에 알고 있던 제자가 내년에도 뭐 필요한 일이 있다 하면은 그게 이제 하나의 지혜가 되겠죠. 그래서 만약에 일 년, 일 학년이랑 삼 학년이랑 같이 협업을 해서 어떤 프로젝트를 한다고 했을 때 교수님들은 다 알겠죠. 삼 학년이 뭘 잘하고 일 학년이 뭘 잘하니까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자. 그렇게 이제 지혜로운 사람이 되겠죠. 정의에 대해서 좀 더 깊숙하게 생각해 보면은 깨닫는 게 많으니까 좀 좋- 좋을 것 같아요. 디자인이란 뭘까요? 디자인에 관해서 정의에 관한 리서치를 한 거예요. 리서치를 해보다 보니까 이 사람이 나와요. 이 사람이 허버트 사이먼이라고 노벨 경제학상 받은 사람이에요. 근데 이 사람이 하는 얘기가 Everyone design who devises courses of action aimed at changing existing situation into preferred ones. 기존에 있던 거를 다르게 변화시키는 게 디자인이다. 그러니까 무언가 베러하게 바뀌면 그게 디자인이다. 어제보다 나은 내일을 살고 싶은 게 인간의 본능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모두 다 디자이너예요. 근데 그렇게 따지면 모두가 다 디자이너가 되는 셈이니까 음, 현재 상황보다 나아지게 만들고 싶지 worse하게 만들고 싶은 사람이 누가 있겠어. 그러니까 뭔가 만족감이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조금 더 깊숙하게 살펴보니까 이 사람이 또 나와요. 이 사람은 존 헤스켓이라고 이제 이 사람도 경제학자인데 이 사람은 Design is to design a design, a design to produce a design. 여기서 디자인이란 말이 단어가 네 개가 나오죠. 어, 요거에 대한 해석을 해보면 첫 번째 단어는 명사로서 주어의 역할을 하며 우리가 흔히 말하는 디자인. 그다음에 두 번째는 동사로서 행동이나 절차를 디자인, 아, 절차를 의미하고 세 번째는 목적어로서 아이디어나 제안, 계획. 그다음에 마지막 디자인은 최종 결과물을 뜻한다. 그러니까 이것도 디자인 정의할 때 제일 많이 인용되는 문장 중에 하나인데 저것도 뭐 맞는 얘기예요. 맞는 얘기고 여러 가지 의미로 쓰이는데 그렇다면은 내가 생각하는 디자인이 뭔가? 이게, 이게 영국에서 제가 디자인한 그 작품 중에 하나였어요. 그래서 디자인은 사랑이다. 음, 디자인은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아니, 그러니까 내가 사람들을 사랑해야 되고 사랑하는 사람들이 만족할 수 있는 제품을 만들어서 선물로서 주는 게 디자인이다. 이렇게 했던 게 생각이 나가지고 요거를 토대로 제가 만든 정의는 이거예요. 예.
사랑하는 사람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이다. 어, 이렇게 좀 은유적으로 표현한 거고, 학술적으로 쓰기에는 좀 어려운 정의여가지고 제가 한 단어로 표현을 했어요. 그래서 한 단어로 표현하면은 창의적 문제 해결이 디자인이다. 음, 요게 이제 가장 많은 분들이 공감도 하고 동의도 할 만한 그 정의라고 생각해서 저는 이렇게 정의를 했습니다. 결국에 좋은 디자인을 하려고 우리가 디자인 공부를 하는 거잖아요. 보기 좋고, 어, 쓰기 좋고, 어, 요거 두 가지가 디자인의 가장 핵심적인 축이에요. 근데 가격까지 좋아야 돼요. 예, 가격이 좋지 않으면 우리는 아무리 좋은 제품이 있어도 만족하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요거 네 가지 정도 단어는 좋은 디자인을 정의할 때 항상 들어가는 단어 네 개니까 요거는 꼭 기억하시면 돼요. 출처는 리서치 발전소라고 나건 교수님이 쓰신 책에 나오는 내용이니까 한 번쯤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디자인을 왜 하는가라는 고민을 해보신 적이 있겠죠. 예, 고삼 때도 했을 거고 지금도 하고 있고, 내가 디자인을 앞으로도 해야 되는가 이런 고민을 많이 할 텐데, 저는 디자인을 행복하려고 해요. 행복하려고. 예, 누구나 그렇게 말, 말할 수가 있겠죠. 인, 아리스토텔레스가 어, 인간의 존재의 이유는 행복하기 위해서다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그러니까 행복하기 위해서 우리는 공부를 하긴 하는데, 그럼 행복하려면 우리가 뭘 해야 행복하냐. 그 서울대학교 최인철 교수라고 심리학자가 이렇게 통계를 돌렸어요. 흥미가 있고 제일 의미가 있는 그 행복을 제일 높이는 그 행동 중에 하나가 여행이에요. 여행. 여행하려면 돈 벌어야지. 근데 이렇게 생각하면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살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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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많은 돈을 가는 여행을 부러워하게 돼 있으니까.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좋은 사고방식은 행복감이 높은 여행 중 가격 대비 가치가 높은 게 무엇이지? 그리고 나중에도 써먹을 수 있는 지식을 습득하는 게 뭐가 있지? 그러면 독, 독서구나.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해요. 예, 디자인 공부라는 거는 모르는 것을 알게 되는 것, 알게 되는 거는 즐거운 일, 즐거운 일은 가보고 싶었던 곳을 가보는 것. 어, 그래서 이제 독서를 하는 거를 너무 나랑 거리가 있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자기가 관심 있는 책들 하나하나 읽어보는 게 여러분들의 지식을 스스로, 스스로 습득하는 좋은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제가 그 이 앞에 피피티를 한마디로 정리를 하면, 모르는 것을 알게 되면서 느껴지는 쾌락은 가보고 싶어하는 곳을 방문하는 쾌락과 크게 다르지 않다. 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방금 얘기했듯이 공부랑 여행이랑은 같은 단어다라고 생각을 해야지 조금 더 오랫동안 공부하면서 행복감을 느낄 수 있지, 뭐 서른 살까지 돈 벌고 나는 은퇴하면 행복해질 거야. 그렇지 않아요. 행복의 어원이 happen이거든요. Happen. Happen이 순간적으로 찾아오는 기쁜 감정이에요. 그러니까 절대 결혼한다고 행복해지는 것도 아니고 뭐 돈 많이 번다고 행복해지는 것도 아니고, 꾸준히 자기가 그, 그 순간순간을 지혜롭게 살아야 행복감을 오래 느낄 수 있으니까 어, 그렇게 생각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스티브 잡스 아는 사람? 스티브 잡스. 아, 모르는 사람 없죠. 스티브 잡스. 제가 디자인을 하는 데 있어서 제일 영향을 많이 준 사람이 스티브 잡스예요. 스티브 잡스인데 이천오 년도에 스탠퍼드 대학교에서 이렇게 연설을 했어요. 이렇게 세 가지 포인트로 점을 연결하는 이야기, 어, 자기가 좌절했던 이야기, 죽음에 대한 이야기 이렇게 하는데, 저 영상은 꼭 보셔야 돼요. 그리고 요 그 몰입이라는 단어를 좀 강조를 했었는데, 행복, 몰입 이런 걸 강조했었는데, 두 번째 명암이라는 책에서 크리스 기라보라는 학자가 있는데 이 사람이 이렇게 정리를 했어요.
기쁨이랑 몰입은 되는데 보상이 없는 거, 돈을 못 벌어. 그러면은 배고픈 예술가가 되는 거고, 기쁨과 보상은 있는데 몰입이 안 돼. 그러면은 실현되지 않은 잠재력, 그러니까 진정한 행복을 못 느끼니까 내가 이걸 하고 있는 게 맞나? 이런 고민을 하게 된다는 거죠. 그리고 반대로 또 보상과 몰입은 되는데 기쁨이 없어요. 그러면은 영혼 없는 성공이겠죠. 성공을 했는데도 이게 뭔가 이게 하, 기쁨이 없으니까 이 세 가지를 잘 조합하려고 앞에 거랑 같이 요거까지 같이 추가로 기억을 해두시면은 좀 진로를 설계하는 데 있어서 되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서 가지고 왔어요. 그리고 이제 제가 읽은 책 중에 조금 키워드가 두 가지가 있는데, 그, 사, 그 사람들은 누구나 존경받고 싶어 하잖아요. 결국에 제가 수, 수없이 많은 교수님들도 만나고 이렇게 유명한 사람, 뭐 돈 많은 사람 이런 사람들 만나보니까 결국에 이 두 가지가 있는 사람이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더라고요. 따뜻함과 유능함. 사람들한테 따뜻하게 대해주고 내가 따뜻한 사람을 좋아하듯이 따뜻한 사람이어야 된다라는 키워드가 저 책의 핵심 키워드고, 그리고 아무리 따뜻해도 내가 유능해서 실질적으로 도와줄 수 있는 게 없으면은 사람들이 꼬이지가 않거든요. 그러니까 유능함, 따뜻함 이 두 가지를 앞으로 좀 개발시켜 나가려고 한다면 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어, 요거는 좀 철학적인 얘기인데, 예, 행복한 이기주의자라는 책에 보면은 요런 얘기가 나와요. 사람은 누구나 생각하는 대로 행동하고 행동하는 대로 경험한다. 그리고 그 경험에 따라서 생각이 바뀌고 생각이 바뀌면 행동도 바뀐다. 어, 요게 요 책의 핵심적인 내용인데, 제가 디자인을 왜 하는지에 대해서 정립이 됐던 컨텐츠라서, 예, 하고 싶은 것, 해야만 하는 것, 할 수 있는 것, 그리고 몰입이 되는 행동을 찾아야 된다. 미래에 도움이 될 것이라고 믿어야 몰입이 되고, 플러스 기쁨 보상이 있어야 된다. 그리고 미래에 할 수 있는 일이 다르게 된다. 어. 예, 요, 요거는 뭐 들어본 사람 있을 거예요. 디자인 어떻게 하는가? 디자인 방법론. 그러니까 서비스 디자인은 영국에서 만든 디자인 방법론이고, 이렇게 더블 다이아몬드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퍼지고 줄어들고 확산형 사고 수렴형 사고, 요게 이제 서비스 디자인이고, design thinking은 공감, 정의, 그다음에 ideation, prototype, test, 요거라고 이제 기억을 해주시면 되는데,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자기만의 방법론이 있는 거지 design thinking이랑 서비스 디자인이 모든 걸 다 해결해주지 않으니까 어, 그거에 대해서 너무 정답이다라고 생각하고 다가갈 필요는 없다는 거를 꼭 말해주고 싶어서 갖고 온 거예요. 그래서 디자인 방법론에서 제일 많이 나오는 책이 오토데스크에서 나온 How Do You Design이라는 책이 있는데, 역사적으로 얼마나 많은 학자들이 이렇게 이빨을 털었는지가 나오니까 어, 그거는 좀 참고로 알고 있으면 돼요. 요게, 요게 이제 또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인데, 미국 대통령 아이젠하워의 시간 관리. 시간을 어떻게 썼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첫 번째 중요한 거, 밑에 거는 긴급한 거, 이렇게 나눠가지고 중요한데 긴급한 거는 즉각해야 되는 거고, 중요하지 않고 긴급하지 않은 일을 안 하면 돼요. 이게 중요한 거야. 우리는 사실 긴급하지 않은데 중요하다고 착각을 하면서 하는 일들이 되게 많아요. 쇼츠 보는 거, 뭐 유튜브 보면서 시간 때우는 거, 이런 것들이 사실 중요하지도 않고 긴급하지도 않잖아요. 근데 우리는 평상시에 그런 데 너무 시간을 많이 쏟는단 말이야. 두 번째는 중요한데 긴급하지 않은 일들이 있어요. 제가 봤을 때는 공부야, 공부. 중요하지. 공부하는 거 중요하지. 근데 긴급하진 않아. 시험 기간이 많이 남아있으면. 근데 그거를 평상시에 해두면 시험 기간에 안 바쁘듯이 생각보다 긴급하고 중요한 일이 발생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예. 요, 요 표를 좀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인 건 어떤 거냐면 긴급한데 중요하지 않은 일들이 있어요. 이런 거는 타인한테 위임을, 위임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에 유튜브 편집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는데 다 돈 주고 맡겨요. 왜냐면은 나보다 더 잘하는 사람이 있고 돈 맡겨서 하는 게 훨씬 더 생산적이라고 생각하니까. 음. 요거는 이제 성공하는 사람들의 일곱 가지 습관이라는 책에 나온 내용이니까 그것도, 요것도 좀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인생이라는 제한된 시간 속에서, 어, 세계의 다양한 영역을 모험하는 괜찮은 방법은 불편한 책을 읽는 것이다. 네. 어, 여러분들이 그 디자인 책 읽으면 사실 마음이 편해요. 왜냐면 내 전공 도서고 하니까. 근데 나한테 불편함을 주는 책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내가 기독교야. 근데 불교 관련된 책, 아니면 내가 불자야. 근데 뭐 이슬람 관련된 책, 뭐 이런 책 읽으면 불편하죠. 근데 그런 책을 읽으면 사람들의 세계관이 넓어져요. 그래서 근데 이게 뭐 참 아쉬운 게 이런 거는 시험에 나오지 않아요. 시험에 나오지 않는데 내 개인적인 그 세계관이 넓어지는 데 도움이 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읽기에 딱 좋아요. 딱 좋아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문장입니다. 이게 마지막 페이지예요. 만약 내가 영혼의 평화와 행복을 원한다면 믿어라. 다만 진리의 사도가 되고자 한다면 질문하라. 이게 이제 니체가 한 말입니다. 종교의 자유는 있죠. 무엇을 믿을지 상관없는데 어, 기독교를 믿으면 기독교에 관련된 지식을 얻으면 마음이 편하겠죠. 예, 근데 그것보다 더 높이 되고 싶은 사람, 스스로한테도 질문해보고 자기가 존경하는 사람한테 질문하고 이런 것들 많이 해봐야 결국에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디자인에 관련 지식을 스스로 습득할 수 있다라는 게 제 결론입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